한식 고수들이 숨겨놓고 쓰는 비밀 재료가 있는데 삼 년을 설거지해야 겨우 가르쳐준다고 합니다. 한식 고수들의 비밀무기 양파청 알려드릴게요. 햇양파 일 킬로그램에 천삼백 원. 지금 나오는 양파는 껍질이 붉지 않고 팔았습니다. 김치나 겉절이부터 모든 종류의 생선조림, 소불고기 제육볶음까지 여기저기 때려 넣으면 감칠맛이 확 삽니다. 양파는 껍질이 중요하니 지저분한 부분만 벗겨서 껍질까지 사용해주세요. 껍질을 넣어야 혈관 건강에 좋습니다. 양파 저렴할 때 많이 만드세요. 양파 삼 킬로그램 대야에 넣고 원당 삼 킬로그램 부어주세요. 설탕을 줄여서 저당 양파청을 연구하실 분들이 있는데 결과를 미리 말씀드리면 아쉽게도 식초가 됩니다. 양파 설탕 일 대 영 점 팔이 무너지면 양파 효소가 돼서 신맛이 납니다. 이렇게 손으로 비벼주면 원당이 빨리 녹습니다. 두 시간 숙성해주세요. 두 시간 후 국물이 엄청 생겼습니다. 개미들이 마을잔치하러 모이기 전에 양파청을 담금주통에 넣을게요. 저의 반려청을 담을 담금주통입니다. 뚜껑 열고 이런 물코가 있는 그릇으로 넣거나 사각김치통으로 넣으면 안전합니다. 정말 친절하죠? 이틀에 한 번씩 세 달간 저어주시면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온갖 종류의 청을 알려드리는데 큰 힘이 돼요.